아침은 요거트랑 피클 그리고 참치 야채볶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릭 요거트. 오, 이거 봐. 헉, 맛있겠다. 이런 덩어리 요거트 너무 좋아요. 진짜 아무 맛도 안 나. 진짜 그릭 요거트. 새벽에 온다, 새벽에 온다. 온다, 온다, 온다. <laughs> 밥 먹는다고 또 달려왔어. 득달같이 달려왔어. 아, 똥꼬 가리고. 인사해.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줄 야채가 없는데. 매송 휴게소에 왔습니다. 역시 놀러 갈 때는 휴게소에 들려줘야죠. 날씨도 너무 좋아요. 점심 뭐 먹을지 고민을 좀 하고 있답니다. 아, 날씨 너무 좋다. 귀요미들이 박스에 갇혀 있어요. 탈출시켜주고 싶다. 아, 너무 귀여워. <laughs> 나다, 나. 돼지. <laughs> 호두과자 사서 갑니다. 점심은 다음 휴게소에서 먹기로 했어요. 호두과자, 호두과자, 호두과자. 맛있겠죠? 밥 먹으러 왔습니다. 가는 길에 맛집이 있다 그래서 들렸어요. 오. 제육볶음이랑 우렁무침이 나오는 우렁 쌈밥 정식으로 시켰어요. 요거는 무침, 제육볶음, 우렁 된장, 야채랑 쌈이랑 겉절이랑 오이. 요거 된장 물 같아. <laughs> 뭔가 아무것도 안 들어 보이는. 흑미예요. 흑미 좋다. 쌈을 싸서 먹겠습니다. 다 넣고 여기 고기랑 우렁 비빔이랑 우렁 쌈이랑 막 다 넣고 쌌어요. 한 쌈 가득 먹겠습니다.
팔찌 샀어요. 짠! 요렇게 3개 디자인 세트로 샀고요. 이걸 산 이유는 70주년 기념으로 참전 유공자회에 기부도 된다고 해서 지름을 했습니다. 식당에서 화장실 가는데 애기 고양이가 보이는 거예요. 짜잔! 보이시나요? 고양이들? 너무 귀엽죠? 애기야, 쭈루쭈루. 쭈루 줄게, 쭈루. 미용. 쭈루 먹을래? 사람을 무서워할라나? 쭈루 먹을 쭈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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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루. 펜션에 도착을 했습니다. 뭔가 엄청 조용해요. 주말 같지 않은 평일 같은 그런 조용한 <laughs> 펜션이에요. 침대는 없고 이런 보가 있네요. 이불을 깔아서 쓰는 펜션이랍니다. 앞치마 있는 게 너무 <laughs> 귀여워요. 그렇다면 중요한 건 냉장고를 열어볼까요? 냉동실엔 만두와 얼음 아이스팩이 있군요. 만두 짠짠짠짠. 엄청난 먹을거리. 고기랑 김치랑 야채랑 물이랑 과일이랑 술이랑 커피랑 <laughs> 음료랑 가득가득 들었습니다. 예! 오늘 먹고 죽자. 고기를 먹겠습니다. 역시 여행은 바베큐죠. 고기를 엄청 샀어요. 이거 뒷다리인가? 네, 뒷다리로 샀습니다. 숯불 숯불 숯불. 오, 대박. 고기 고기. 직화구이. 오, <gasps> 오, 완전 맛있겠어. 이유! 이유! 역시 고기는 이렇게 덩어리로 사는 게 맞는 것 같아. 떨어진 거 없다. 고기, 고기. 완전 맛있어. 와, 고기에서 막 육즙이 팡팡 터지고. 여태 바베큐는 바베큐가 아니야. 거지같이 먹었네. 엄청 맛있어. 고기 굽기의 달인이야. 맛있겠지? 맛있어. 사장님이 주신 김치에 고기를 돌돌 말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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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서. 와, 먹겠습니다. 맛있어.
복숭아 음료수. 질질 흘렸어. 아, 맛있어. 건배. 한 쌈. 와구와구. 한 입만! <laughs> 들어갈까? 엄청 큰데? <laughs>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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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밥 먹고 있는데 해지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밥을 먹을 수가 없네. <gasps> 너무 예쁘죠? 와, 마당에서 이렇게 해지는 게 예쁘게 보입니다. <gasps> 너무 멋있다. 짜잔. 푸드 까베르네 소비뇽 쉬라즈. 건배. 맛이 밍숭밍숭. <laughs> 첫 맛은 아무 맛도 안 나고 중간 맛이 씁쓸하고 끝맛은 알코올 향이 확 올라와. 편의점 간다고 나왔는데 앞치마 <laughs> 그대로 하고 왔어. <laughs> 앞치마 입고 옴. <laughs> 취했나봐. 아니, 논산 훈련소 앞에서 군인 감성템을 왜 파냐고. <laughs> 군인들이 이런 거 좋아하냐고. 아이, 지인들 선물인가? 너무 웃겨. 방에 들어와서 더 먹겠습니다. 한 잔 더. 빠라삐리 뽀뽀뽀. 아침은 오뚜기 한정판 오동통통통통 완도 청정 다시마가 2개나 들어있는 오동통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놀러오면 아침은 라면이지. 오동통면과 참치볶음 그리고 맛있는 김. 잘 먹겠습니다.
안녕. 탑정호 보러 왔어요. 여기 이렇게 길이 엄청 넓어요. 장난 아니야. 이 길들이 있는데 구간이 추천하는 길이 있네요. 얼마나 걸을까나? 물레방아 돌아가고 꽃도 가득 피어 있어요. 여기 산책하기 진짜 좋네요. 근데 길 안내가 자세하게 안 돼 있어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서 그냥 아무데로나 걸어가다가 다시 돌아올 거예요. <laughs> 하늘이 구름이 잔뜩인데 날씨는 맑은 편이에요.
잠자리가.
꽃 이쁘다. 돌고 돌고 돌아서 가야 할 길을 <laughs> 찾아온, 바로 왔어야 되는데 수변 데크 산책로를 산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여기는 그늘이 없어. 여기 날 뜨거울 때 올 때는 꼭 손소독 먼저 하고 꼭 우산을 챙겨 들고 오시길. <laughs> 손소독은 필수예요. 여기 아까 여기 있다가 이 동네를 이렇게 돌았나 보다. 이렇게 돌다가 여기로 왔네. 수변 데크. 출렁다리가 있는데 이건 아직 공사 중이에요. 이거 다 되면 여기 지나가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엄청 넓어. 아무튼 이쪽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왕 커다란 물고기가 있나 봐요. 와, 여기 진짜 물 위에 떠 있는 수변 데크예요. 여기 바람도 선선하게 불긴 하는데 지금 하늘에 구름이 많아서 좀 선선하거든요. 만약에 해 쨍쨍한 날 올 거면 꼭 양산 꼭 쓰세요. 그늘이 없어. 가릴 데가 없어. 이 물가라 바람도 시원하고 참 좋거든요. 너무 좋아. 여기 물고기 되게 큰 거 있나 봐. 막 꿀렁꿀렁 엄청 해. 좋다. 데크 걸어가는데 여기 촬영장인가 봐. 하트. Love love. Love love가 있네요. Love love. 여기 너무 예뻐요. 바닥도 나무였다가 이렇게 뭔가 바뀌었어. 이런 걸로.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저기 출렁다리 이렇게 지어지고 있는 중이에요. 아니요, 공사 중, 여기 공사 중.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물가 가까이 가볼 수 있네요. 근데 물가가 <laughs> 녹조라떼네? 녹차라떼 한잔 하실래요? 하지만 이거 말고 이렇게를 봅시다. 멋있죠? 아, 좋다. 여행 와서 그 동네 예쁜 카페 안 가면 섭섭하죠. 카페로 들어가겠습니다. 입구부터 예쁨예쁨 한다. 이야, 여기 사장님이 스누피를 좋아하시는 건지 스누피 그림이 그려진 도자기가 많고요. 스누피 와플도 팔아요. 여기 테이블 다리가 미싱인 게 있어요. 옛날 미싱 있죠? 그걸 이렇게 밟으면 돌아가. <laughs> 스누피 와플입니다. 스누피랑 찰리 브라운이랑 집, 그리고 과일이 나오고요. 저는 요거 키위, 고비는 아이스크림. 고비가 고도비만에서 초고도비만이 되기 위한 노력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소리는 내 자리다. 잔이네.
과일이 필요한 맛이야. 이걸 듬뿍 찍던지 과일을 같이 먹어야 되는 그런 맛이에요. 살찌는 맛. 편백찜 먹으러 왔어요. 고기찜이에요. 고기가 이렇게 푹 풀이 죽었네요. 밑에 미나리랑 고기랑 싸서 소스에 찍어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빛 반짝반짝 반짝반짝.